안녕하세요. 아로마트리 유영설입니다. 그동안 한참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 그 사이 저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바쁘게 지냈거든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아로마 테라피를 배운 후 우리 집 주치의가 되셨겠지요? 아마도 몇몇 분들은 아로마 테라피 공부를 한 후에 우리 집 주치의를 넘어 한 걸음 더 나아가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멋진 분들도 계실 거라고 봐요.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로마 테라피를 배운 후에 아로마 테라피스트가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아로마 테라피 공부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누군가 앞에 서서 상담을 하려고 하면 어떤 이야기를 먼저 해야 할지 무엇을 해드려야 될지 막막하고 답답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그런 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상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지금 영상은 아주 기초 이론편이고요. 조금 더 조금 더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로마 테라피는 무엇보다 상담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앞 영상들은 아로마 테라피 기초 우리 집 주치의 편이었다면 지금부터 준비하는 영상은 제목을 정했어요. 아로마테라피스트 당신의 멋진 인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로마테라피 왕초보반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이제 상담을 할 수 있는 아로마테라피스트에 도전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유튜브 영상 외에도 레벨 1, 레벨 2, 레벨 3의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이 공부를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도 멋진 아로마 테라피스트가 되어 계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아로마테라피스트 당신의 멋진 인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출발해 볼까요? 지금부터 음양오행 아로마테라피 이론을 배우실 건데요. 여러분 이런 그림 어디서 본 적 있으신가요? 앞으로 할 공부에 아주 중요한 그림이니까 머릿속에 쏙 넣어두세요. 음과 양에 대해서는 앞 영상 기초 4탄에서 배우셨을 거예요. 아직 기초 4탄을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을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기초 4탄에서 음양오행 기본을 배우셨다면 이제부터는 우리 몸속 5장 5부 5행의 음과 양 그리고 각 장부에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배우시게 될 거예요. 머릿속에 이 그림을 쏙 넣으셨나요? 넣으셨다면 이제부터는 이 그림 속에 글을 넣을 거예요. 직사각형의 초록은 목, 역삼각형의 빨강은 화, 동그라미 노랑은 토, 정사각형 흰색은 금, 정삼각형 검정색은 수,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일에서 이런 이름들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양오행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목, 화, 토, 금, 수를 기억해 두셔야 돼요. 오늘은 직사각형 목부터 출발입니다. 배워볼까요? 직사각형 초록 또는 파랑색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목 그리고 간, 담과 관련이 있어요. 간은 음의 장부라고 하고요. 담은 양의 장부라고 해요. 오관에서는 눈으로 간을 볼 수 있고요. 오체, 우리 몸에서는요. 고관절, 근육, 목으로 신호를 보내요. 오감으로는 분노와 부드러움을 관장하고요. 오기, 우주의 에너지로는 바람과 관련이 있어요. 오색은 파랑과 녹색의 영향을 받고요. 이 목은요, 파랑과 녹색을 같이 쓰는데요. 옛날 분들은 녹색과 파란색을 같이 사용했어요. 우리가 푸르다 그러면 파란 하늘도 푸르다고 하고요. 녹색의 산도 푸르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파랑과 녹색을 같은 색으로 사용한 것 같아요. 오미로는 신맛이에요. 네, 새콤새콤한 맛이요. 간 담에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을 소개해 드릴게요. Rose, neroli, ginger, 카모마일 Roman, German, 로즈마리, patchouli, frankincense, 타임, 자몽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목, 간, 담에 대해서 배우셨는데요. 다음 주는 간, 담에 이어 화, 심장, 소장에 대해서 배워보실 거예요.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처음 이런 공부를 하게 되면 좀 낯설 거예요. 낯설어도 계속해서 듣다 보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갈 거거든요. 기초 공부가 잘 되어 있어야 그 다음, 그 다음 공부가 쉬우실 거예요. 아로마 테라피스트가 되고 싶거나 상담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더 깊은 공부가 필요하시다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람 설정은 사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계세요.